이곳 노지 캠핑지의 성지! 아이들 데리고 와서 물놀이 하기도 좋고 다슬기 잡기도 좋고 안 좋은 게 없는 그런 <laughs> 노지 캠핑지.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거죠. 아, 아. 이렇게 바닥이 돌과 잔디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캠핑하기 가장 좋은 바닥이죠. 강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라서 더욱더 좋고, 아이들 데리고 와서 여기 앞에 다슬기가 많거든요. 다슬기 잡고 물놀이 하면서 즐기시기 정말 좋은 그런 곳입니다. 야, 산세 기똥찹니다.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강원도의 노지 캠핑지, 이곳 노지 캠핑지의 성지! 아이들 데리고 와서 물놀이 하기도 좋고 다슬기 잡기도 좋고 안 좋은 게 없는 그런 <laughs> 노지 캠핑지. <laughs> 자, 그곳으로 갑니다. 아, 왜 이렇게 비가 와? 무슨 동남아도 아니고 비 왔다 해 떴다 비 왔다 해 떴다 그러네. 그렇지만 갑니다. 또 우중 캠핑 또 그 맛이 있잖아요. 캠핑하면서 빗소리 들으면서 소주 한 잔 다 아시죠? 자, 이곳은 이곳의 노지 캠핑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전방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자리도 아주 넓고요. 바닥도 아주 좋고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거죠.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곳인데, 자, 이곳으로 한번 노지 캠핑 가보시죠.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이곳 노지 캠핑지는 시내에 위치한 노지 캠핑지라서 주변 상권이 아주 좋아요. 섬강에서 즐기는 노지 캠핑지라서 물은 또 엄청 깨끗하고요. 이곳 노지 캠핑지의 성지. 아, 주변에 뭐 이렇게 탁구장 뭐 이런 것들 엄청 잘 돼 있다. 축구장도 씨, 응? 뭐 섬강에서 즐기는 노지 캠핑지인데 강가 앞이라 가지고 아이들과 놀기도 너무 좋고요. 여기는 이제 나무 그늘은 아니기 때문에 뭐 타프는 있어야겠죠. 그늘막이라도 있어야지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유, 텐트들 보인다. 그냥 <laughs> 섬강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는 곳인데 이곳은 음, 바닥이 너무 좋아.
음, 음.
주변 환경도 너무 좋고.
횡성에서 제가 보기에는 노지 캠핑지의 성지라고 얘기할 만큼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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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많이 와가지고 막아놨구나.
가면은 인식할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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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막아놓은 거야, 막아놓은 거야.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럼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그거는 저기지. 알박기.
음, 걸어갔다 와.
아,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기상특보 및 방류 시에는 여기 캠핑을 금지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노지 캠핑지는 이렇게 바닥이 돌과 잔디로 돼 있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캠핑하기 가장 좋은 바닥이죠. 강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라서 더욱더 좋고, 이 공간이 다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저 앞에서부터 저 끝까지요. 저 텐트 있는 데까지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라서 정말 좋은 곳입니다. 화장실은 우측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 가장 좋은 게 여기 하천이 있어요. 이게 섬강이에요, 섬강. 섬강이라서 이게 비가 많이 올 때는 여기가 이제 캠핑가 금지되는 그런 구역입니다. 여기가 물 높이는 지금은 조금 깊어졌지만 한 무릎 정도의 높이 정도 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물놀이하기 정말 좋은 그런 곳이죠. 텐트들이 이렇게 쭉 쳐 있는데 이건 알박기네. <laughs> 원래 지금 비가 많이 왔었기 때문에 수문을 열어놨어요, 횡성댐이. 그래서 지금 노지 캠핑을 못하게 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렇지만 이제 비가 그치고 무더위가 찾아오면 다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비 많이 올 때는 이곳은 어, 폐쇄가 되니까 꼭 알고 그렇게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저 앞에 나무 있죠? 저 앞에 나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노지 캠핑을 즐기는데 이렇게 좋습니다. 야, 이 옆에 강가가 있어가지고 이 강바람이 시원하네. 그래도 날씨가 지금 삼십 도가 넘는데.
아, 아 이게 진짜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바닥이 좋으니까, 잔디가 잘 돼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 횡성의 노지 캠핑의 성지라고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요 길 맞은편이 공원이에요. 체육공원 같은 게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 좀 부담스럽다 그러시면 저쪽으로 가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간이 화장실 해가지고 푸세식 화장실이 저렇게 있습니다. 아, 이 횡성에서 이곳을 노지 캠핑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해놨기 때문에 저 맞은편 쪽에서도 저렇게 텐트가 있는 겁니다. 지금 캠핑은 비가 그치고 장마가 지나가면 이곳은 다시 오픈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 데리고 오셔가지고 캠핑하기 너무 좋아요. 다른 곳보다도. 자, 화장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화장실은 이렇게 푸세식 화장실로 있고요. 뭐 깨끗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푸세식 화장실로 있습니다. 쓰레기는 꼭 자기 쓰레기는 집으로 가져가세요. 여기다가 쓰레기 봉투로 버리셔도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저 맞은편과 이쪽과 노지 캠핑을 다 즐길 수 있는 북촌교 아래 노지 캠핑지입니다. 이곳은 자전거 길도 아주 잘 돼 있고 물에서 놀기에도 정말 좋은 그런 곳이니까 이곳에 오시면 수영 장비 꼭 갖고 오세요. 아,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시원하고 좋습니다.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자, 여기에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비 많이 오고 기상특보가 있을 때는 여기는 폐쇄되는 걸로 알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자, 횡성의 노지 캠핑지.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여기는 이 바닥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햇빛이 강해요. 타프는 꼭 갖고 오시고 아이들 데리고 와서 여기 앞에 다슬기가 많거든요. 다슬기 잡고 물놀이 하면서 즐기시기 정말 좋은 그런 곳입니다.
아, 물이 많아졌네. 아, 진짜 이번 주 주말에 이곳 한번 놀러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알박기 있던 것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laughs> 아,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아. 자, 이렇게 맑은 강이 흐르는 섬강, 이 섬강에 노지 캠핑지가 있습니다. 이 노지 캠핑지는 횡성 시내에 있어요. 먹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은 이런 곳입니다. 다슬기 잡으러 한번 놀러 오세요. 지금은 자, 어저께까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를 이제 폐쇄시킨 것 같아요. 횡성댐에서 수문을 열면 여기는 자연적으로 폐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어요. 야, 이런 곳이 이렇게 사람이 없는 걸 봤네요. 비 많이 올 때는 절대 오시지 마시고요. 자, 횡성의 노지 캠핑의 성지, 이곳에 한번 놀러 오십시오. 자, 횡성의 북촌교 노지 캠핑지. 야, 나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봤습니다.
일 미터 하세요.
<laughs> 노지 캠핑지, 노지 캠핑의 성지라고 불리는 이곳 한번 놀러 오십시오. 이곳에 오실 때는 꼭 타프 갖고 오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늘 클캠 하십시오.
약 일 킬로미터 좌회전하세요.
감사합니다. 봉주르였습니다.